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욥기서 1장과 2장을 요약한 그런 말씀의 내용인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도 승리하셨고 욥도 승리하셨고, 하나님이 욥을 믿었는데 그 욥은 또한 하나님을 믿음으로 실망치 아니한, 하나님이 욥에게 실망치도 아니했고 또 욥도 하나님 앞에 실망을 드리지 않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 왜 우리가 우승을 하면 왜 공동 우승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승리, 욥의 승리. 오늘 이 제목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한번 붙여보세요. 하나님의 승리, 고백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승리, 누구의 승리요? 나의 승리. 자기 이름을 한번 같이 불러봅니다. 하나님의 승리, 이석원의 승리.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욥을 자랑을 했어요. 정말 욥 같은 사람 세상에 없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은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중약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동기를 부여해 줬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동기를, 재물도 줬고 자녀도 많이 줬고 그에게 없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그에게 있는 것 한번 다 뺏어가 보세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겠는가? 근데 하나님은 욥을 믿었어요. 그래서 욥에게 하나님은 욥을 믿고 마귀에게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그의 몸만, 목숨은 건드리지 말고 네 한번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그러니까 그가 갖고 있던 수많은 소, 우, 양 떼가 다 없어져 버렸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바람이 불어 집이 무너져서 자녀가 열인데 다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욥을 얼마나 신뢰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때로는 무서울 때가 있어요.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저는 욥과 같은 하나님이 신뢰할 만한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는데, 그러나 욥이 당하는 이 환난은 저는 싫습니다. 왜? 제가 그것을 버틸 만한 믿음의 그릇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근데 또 하나님이 욥을 그만치 신뢰를 했어요.
너 한번 그에게서 다 뺏어가 봐라. 그가 원망할 건가. 마귀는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 거두어 가셨어요. 거두어 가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은 그 거두어 가신 일이 일어난 이후에 말씀을 고백한 욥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 욥기서를 가지고 많은 문학을 전공한 사람들이 신구약을 통틀어서 이같이 부정적인 가운데서 긍정을 이끌어낸 이 말씀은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냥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말씀이 아니고 부정적인 환경에서 이런 긍정적인 내용을 이끌어낸 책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욥기서가. 그만치 욥은 이 욥기서는 그리고 사람의 죽음을 찬미한 그것이 바로 욥의 고백이에요. 죽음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게 훨씬 낫다고 노래를 불러요. 젖을 먹이지 않은 젖이 복되고 젖을 안 먹은 꼭 그냥 나타가 죽은 게 복되고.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런 고백을 드렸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죽는 게 훨씬 낫다고 이렇게 그 찬양을 해요. 그러니까 욥의 세 친구는 또 와가지고 욥에게 너 그거 잘못된 거야. 욥이 당하는 그 까닭인 이유를 몰라요. 그러면서 욥에게 하는 말이 구름이 끼니까 비가 오는 것처럼 네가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징벌을 내렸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은 좀 우리로 말하면 미치고 팔짝 뛰는 거예요. 그게 아닌데, 근데 욥의 세 친구는 와가지고 자꾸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욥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 경건한 사람이었고 세상적으로는 의로운 사람이었고 도덕적으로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을 만나니까 친구들 입장에서는 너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욥이 하나님께서는 욥을 믿으셨어요. 그래서 욥의 모든 걸 다 걷어가게 했는데, 그리고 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20절로 22절이에요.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뭐 했다 그랬어요? 뭐 했다고 말씀하셔서 20절에 예배하며 예배하며. 여러분, 만약에 이런 상황이 아니고 이보다 훨씬 덜한 어떤 사정이 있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만약 뭐 이제 어떻게 좀 큰 비유를 듣고 싶지만은 또 그런 비유 들면 부담 느낄까 봐, 집이 두 채가 있었는데 한 채가 불타버렸어요. 근데 그날이 금요일이요. 근데 목사가 전화해가지고 오늘 저녁에 기도회 나오세요 그러면 뭐라 그럴까? 오늘 낮에 집이 불이 탔어요. 예, 불이 탔다고요. 두 채인데 한 채가 타버렸어요. 근데 제가 그 집에다가 전화를 했어요. 오늘 심야기도에 나오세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아, 우리 목사님 잘하셨다 그럴 것 같아요. 뭐라 그럴까? 그 양반 정신 나간 사람 아니요? 예? 아, 세상에 지금 집이 두 채 있다 한 채가 불을 났는데 거다 대고 기도회를 나오라 그러면 그 정신없는 분 아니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정상의 모습이에요. 근데 욥은 비정상 같았는데 욥이 정상인 거예요. 여러분, 이 욥이 하나님 앞에 정말 너무 속상하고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어려움이 큰 어려움이잖아요. 네? 자식이 하나도 아니고 열이나 죽어버리고 집이 다 무너지고 이런 사정 속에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예배하면서 뭘 생각하느냐, 자기를 볼 줄 아는 거, 자기를 볼 줄 아는 거. 내가 모태에서 나올 때 알몸으로 나왔고 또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 올지라. 여러분, 내가 태어날 때 가져온 것도 없고 죽을 때 가져갈 것도 없는데, 그리고 그동안에도 하나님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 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뭐라고요? 찬송을 받을지어다. 찬송을 받을지어다. 예? 만약에 두 채 가운데 한 채가 불났는데 심방 가가지고 예배 드리는데 찬송을 안 불러요. 아니, 찬송 좀 부르세요. <laughs> 그러면 뭐라 그럴까? 예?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한번 봐보세요. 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송 부르고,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 예? 이게 욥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걸로 끝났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마귀가 와가지고 또 뭐라고 하나님 앞에 속삭이는 거 하면, 아직도 그 욥에게는 건강한 몸이 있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2장 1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그냥 한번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 더 실감이 나니까 2장 1절부터 읽어봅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바로 마귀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너 때문에 너가 욥이 한번 모든 거 가져가면 원망할 겁니다. 너 말을 듣고 그랬는데 그래도 욥은 지금까지 끄떡없다. 그러니까 4절 읽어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아직도 목숨이 살아있어서 그렇지, 그리고 그가 아직도 건강하니까 그렇지, 만약에 주의 손을 펴서 뼈와 살을 쳐보세요. 그럼 틀림없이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당시 이 욥이 있던 바로 이 BC 500년 때는 여러분 피부병은 신이 내린 저주병으로 알던 때예요. 그래서 당시 시대적으로 나병 환자들이 지금도 뭐 다른 환자들보다가는 그 한센씨병 가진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건 저주의 질병으로 그렇게까지 여겼었어요. 그런데 이 욥에게도 어떤 질병이 와요? 머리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피부병, 온몸이 욕창이 나고 독창이 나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오늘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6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뭐가 나게 했어요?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누가 왔느냐? 9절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네. 여러분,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욥이에요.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첫 번에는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욥, 그랬다가 하나님의 승리, 욥의 승리라 그랬는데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성도가 되면 안 돼요. 부모가 언제 가슴이 아파요? 자녀에게 실망할 때에. 아내가 언제 마음이 아파요? 남편이 나에게 실망이 될 때에. 남편이 언제 마음이 아파요? 아내가 실망될 때에. 자식이 언제 마음이 아파요? 부모가 자기 자신의 실망이 될 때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성도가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제가 드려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실망시키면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서 일하는 주의 사자를 실망시키면 안 돼요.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주의 사역자를 실망시키고 우리 또한 자기 가족들, 여러분 사실은 부부지간이라는 게 서로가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기댈 언덕이 되고 반려자죠. 반려자. 반려자. 요새는요, 반려자라 그러면 속된 말로 말하면 개새끼 보고도 반려자라 그러니까. 이 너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그런지 모르지만 정말 부부는 반려자네. 같이 가는 거. 같이 가는 거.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뭐 사람은 실망시키더라도 하나님 실망시키지 마세요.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은 욥, 어디까지 가도 자기 몸의 발바닥에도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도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뭐 주의 사자에 실망시키는 말든지 하나님만이라도 실망시키지 마세요. 하나님 실망시키는 성도가 되면 안 돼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부터 잘 아시잖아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교회의 유익. 무서운 말 가운데 하나가 뭐 교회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그런 거예요. 어떻게 그런 말을 입에 담을 수가 있을까? 하나님의 교회가 뭐 교회 어떤지 말든지.
너무 무서운 말이에요, 사실은. 너무 무서운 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은 욥. 욥이 하나님의 그토록 욥을 믿었어요. 욥을 믿었어요. 하나님 앞에 오늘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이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마귀가 와서 동기부여가 있으니까 그렇겠지요. 많은 거 주셨잖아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와가지고는 그래도 그가 아직은 건강하지 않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욥을 끝까지 믿었어요. 나를 배반하지 아니하고 나를 떠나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무한 신뢰를 보낸 욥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신뢰를 받는 사람, 하나님의 신뢰. 정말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욥의 승리, 하나님의 승리, 욥의 승리. 그래서 오늘 그 2장 바로 말씀의 내용 10절에도 보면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이 모든 일에 욥이 하나님 앞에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 오늘 말씀을 길게 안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실망시키지 맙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 곧 나의 승리, 나의 승리. 하나님이 욥을 믿었던 것처럼 욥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할 것을 믿는 무한한 신뢰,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있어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마지막에는 욥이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잖아요. 너무나 고통이 커서 죽음을 노래하고, 죽음을 노래하고. 그래서 많은 문학가들이 이 욥기서는 정말 절망 가운데서 그 죽음을 찬미하는 그 가운데서 생명을 이끌어내는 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무한한 신뢰를 보낸 욥, 그 하나님을 무한히 신뢰하는 욥, 여러분 다 없어졌어요. 다 없어졌어요. 아내마저 하나님 욕하고 <laughs> 죽으라 그리고 가버렸어요. 남은 거는 병든 육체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 모든 일로 입술로 여호와께 범죄하지 아니했다.
얼마나 정말 우리가 이 고난을 생각하면 눈물겨운 이야기지만 이 욥의 모습이 얼마나 참 멋있습니까? 멋있습니까? 우리 찬송가에 보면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그것이 찬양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들이 되어져야 돼요. 나도 욥처럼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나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뭔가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이 되어줄 수 있는 거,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어제 어떤 분이 교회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려고 어떤 계획을 하는데 이제 자문을 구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 목사님 하시면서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이 뭔가 하면 선교하고 전도하는 건데, 정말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에 뭔가 우리가 진력하면, 그래서 앞으로 교회를 시작한다 그러길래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고 최하 11조 아니면 오히려 10의 5조든지 10의 3조든지 정해놓고 목회 관두는 날까지 그것은 굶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한번 해보고, 요새 하도 투명성 가지고 이야기하는 시대니까 매주마다 매주마다 앞으로 식구끼리 개척을 하고 100명이 모이든 200명이 모이든 1000명이 모이든, 교회 어떤 요새 카톡도 있고 홈페이지도 있고 하니까 누가 헌금 얼마 얼마 또 요번 주 뭐뭐 쓰고 그러면 아예 재직회도 필요 없고 공동회도 필요 없을 정도로, 제가 얘기는 재직회 하지 말고 공동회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예 매주마다 매주마다 개인 이름까지 다 해가지고 그렇게 오픈해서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무엇보다가도 복음을 전하는 거, 복음을 전하는 거, 주님 이 십자가의 보혈의 이 복음을 전하는 거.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 이야기를 왜 했느냐? 하나님 앞에 무한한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지는 것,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정말 하나님께서 욥을 얼마나 믿었으면 이렇게까지 하셨겠어요? 욥에게 모든 걸 다 빼앗아가도 또 그 몸에 병이 들어도 하나님을 무한 신뢰할 욥을 하나님이 믿었어요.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욥, 하나님의 승리, 욥의 승리. 여러분, 저 자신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는 지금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것을 후회를 오히려 에너지로 삼아가지고 이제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이 시간부터, 지금부터 정말 하나님을 무한한 신뢰를 받고 그 하나님을 무한한 신뢰를 할 수 있는, 내게서 다 빼앗아가고 내 몸에 하나 남은 몸에 뭡니까? 목숨만 유지하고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는 이 욥의 모습처럼 나도 그와 같이. 물론 이런 상황 맞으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저는 자신이 없다고. 그러나 우리는 삶의 터전에서 정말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는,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는. 저는 요새 그 사이 그 생각을 많이 해요. 내가 하나님을 너무 많이 실망시키신 것 같아. 하나님은 나에게 많은 그 기대하시고 고대하셨는데 정말 그 하나님을 너무 많이 실망시킨 것 같아서 거기 가슴 아파요. 남은 시간이라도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는 그것이 가장 저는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그거 행복이에요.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면 그게 행복인 줄 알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 하면 승리한 걸로 착각을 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그것을 내가 할 수 있으면 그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어져야 돼요. 내가 원하는 거 뻔하잖아요. 명예, 권력, 위신, 자신, 욕심, 욕망, 뭐가 있겠어요? 솔직한 얘기지. 썩어지고 냄새나는 것밖에 더 있겠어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다른 거 아니잖아요. 복음을 위해 살다가 죽든지 살든지 그리스도의 그 존귀함이 나타나고 정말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깨닫고 그 중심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말씀을 맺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은 욥, 하나님의 승리, 욥의 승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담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귀한 말씀 상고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봅니다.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하나님은 저에게 많은 기대와 또 많은 바람이 계셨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하나님은 기대하신 것이 있는데 바라시는 것이 있는데 그 하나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바라시는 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욥과 같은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